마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어, 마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어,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 이 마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제가 어, 드리려고 하는 말씀의 주제를 짐작하시겠죠? 네. 여기에 온전하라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온전. 우리가 우리가 그 완전해야 되느냐 마냐 하는 그 얘기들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우리가 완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완전해야지.
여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뭘 하기를 원하셔요?
부담스럽죠?
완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완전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것에서 여러 가지 말과 그 해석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이, 이 완전은 알고 보면 내용이 간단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 나라를 부르셨죠? 나라를 부르셔서 그 나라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을. 그것이 모세 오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어느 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죠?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율법은 지키기가 힘들다. 하나님의 율법은 너무나 우리의 자유를 억압한다. 이러한 것들로 대쟁투가 시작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율법을 못 지키고 불순종한 것에 대한 책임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한 이 논쟁이 사실 이 대쟁투의 근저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택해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을까요? 율법을 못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을까요? 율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율법을 지킬 때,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키는 대로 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축복할 수 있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탁월하고 뛰어나게 만들 수 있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사람이 율법을 지킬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못 지킬 못 지킬 수, 못 지킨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하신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이 실패했나요? 성공했나요? 강한 율법주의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율법을 지키는데 목숨을 걸었지만 그들이 율법을 지켰습니까? 못 지켰습니까? 그들은 율법을 지켰다고 자기 신을 드러내고 우쭐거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온전하게 지켰다, 못 지켰다? 온전하게 지키지 못했다. 그것을 이제 시내산에서 내주셨던 율법을 주셨던 그분이 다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율법은 이렇게 지키는 것이 온전하게 지키는 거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이, 이 산상설교가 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산상설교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 아버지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 아닙니까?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처럼 우리가 온전하라. 이 말에 대한 여러 가지 구간 해설이 있지만 사실 산상설교에서의 이야기는 그 위를 조금만 더 읽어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사십삼 절에 어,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보세요. 원수는 미워하고 내 이웃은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과 내 원수도 사랑하라, 내 원수 사랑하라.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말하는 완전히 온전입니까? 온전하게 율법을 지키는 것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은 온전이라 하고 그것이 완전인 것입니다. 이렇게 지키라 이 말이에요. 완전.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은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는 것이 이것이 그들이 생각하는 율법에 대한 순종이라 알았지만 하나님은 율법을 완전히 지키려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라. 이것이 완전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율법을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율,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인간이지만 뭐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 잘 보세요. 어, 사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같이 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이 말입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게 된다는 얘기가 바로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정말 사랑하세요, 안 하세요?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를 가리지 않고 똑같이 주십니다. 위에서 햇빛을 보, 저, 보실 때 아이 저, 저는 저, 저놈은 아주 치사한 놈이니까 햇빛 가려라 이렇게 비 좀 가려라 이렇게 하지 않고 에라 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더 먹어라 하면 그 이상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그들 해주시는 거죠. 이것이 원수를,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율법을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니? 무엇이냐? 이방인도 이와 같이 아니하느냐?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은 이방인 차원의 사랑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높은 수준으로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 완전이다. 이렇게 우리의 완전의 표준을 주신 겁니다. 그러면 이 완전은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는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까? 인간이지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하라고 하는데 자꾸 인간은, 인간이 어떻게 완전해? 인간이 어떻게 완전해? 그런 얘기를 하면 이게, 이게 산상설교를 정면은 이게 부인하는 얘기가 돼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완전할 수 있어? 그 품성이든지 뭐든지 어떻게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할 수가 없어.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지극히 복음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복음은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스스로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그의 은혜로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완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어, 우리 삶에서 예, 입증되기를 원하신다 이 말입니다. 마태복음 같은 오 장입니다. 자 보세요. 오 장의 십칠 절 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온전케 하려 함이다 그랬죠. 예수님은 지금 무슨 말씀을 지금 집중하시냐면 예수님은 온전을 지금 얘기하신 거예요. 온전하게, 에, 에, 온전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에서 온전을 요구하시는데 사람들은 마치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고 있어요. 일반 개신교들이 그렇지만 우리들도 우리의 사상 속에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온전할 수 없어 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산상설교를 실컷 이, 이, 내가 온전을 가르치러 왔다. 온전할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아유 저거 다 뻥이야. 인간은 안 돼. 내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바로 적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상적으로. 자, 자 보세요. 아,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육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까? 서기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도 율법을 폐하고 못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온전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도 못한 상태로 우리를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계속 산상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 하는 얘기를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다. 예수님이 지금 뭘 가르치시는 거예요? 온전하게 율법을 지키는 것을 얘기하면서 문제가 어디서 나온다? 네 마음속에서부터 이, 이 너희의 근본적인 문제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간음하는 문제 또 얘기하죠. 어, 간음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었지만 너희는 지금 간음하지 않은 줄 알지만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그 자체도 간음한 자다 하고 얘기를 하시면서 온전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이 말은 우리의 율법의 수준을 높이는 것입니까? 낮추는 것입니까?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도덕적 표준을 가져라. 적어도 온전히 온전을 할 수 없다고 하는 말은 입에도 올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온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십사만 사천인에 그 입에 거짓이 없고 흠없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될 수 있으니까 십사만 사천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어? 어떻게 죄 안 지을 수 있어? 이런 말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 이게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이것을 거스르는 행위냐 이 말이죠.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님을 믿으면, 내가 내 자신을 주님께 바치면 그리스도가 내 것이 되는데, 잘 보세요. 내가 내 자신을 드려야 그분을 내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내 것이 되어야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서 활약하게 됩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키고도 남는다. 이것이 산상설교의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심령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대로 못 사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마음에 애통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은 뭐예요? 예수를 죽인 거에 대해서 내 마음속에 애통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이, 이 내 마음속에서부터 자원하는 심령이 생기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의 온유한 성품을 이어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어디서 시작되는 거예요? 문제는 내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 산, 예, 이 산상설교에서 이 팔복은 말이죠. 이거는 진정한 제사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하고 내 마음이 깨어지고 정말로 진정하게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이, 이 상태가 되면 율법을 지킬 수 있다 없다? 지키고도 남는다. 이것이 산상설교의 얘기입니다. 이것이 산상설교 칠 장에서 또 이어지는데, 나무가 좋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무가 나쁘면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러면 우리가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은 지금 어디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나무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나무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우리가 접붙임이라고 하잖아요. 그 나무를 바꾸는 겁니다. 나무를 바꿀 수 있다 없다? 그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나무를 바꾸는 거예요. 나무를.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바꾸면 좋은 열매 맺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 맺는 것이 가장 쉬운 일입니다. 그런데 나무가 바꿔지지 않았어요. 나쁜 나무입니다. 가시나무예요. 그러면 거기에 포도가 열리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너무너무 어렵고 다시 말하면 불가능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변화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완전은 근처도 가볼 수 없다는 얘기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나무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나무를 바꾸는 거예요. 예수를 잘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그랬죠. 그 예수님이 내 것이 되려면 반드시 나를 드려야 돼요. 드린 만큼 예수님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내 것이 될 때만 내 능력과 새로운 거듭남의 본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뭐 하는 자라야? 행하는 자라야. 여러분, 믿음이란 말을 행함과 떼어놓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행동하라고 그래, 행동하라고. 예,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하라. 근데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죄지을 수밖에 없다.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온전할 수 없다. 이런 말을 주문처럼 외우고 그것이 마치 무슨 위로가 되는 것처럼 하는 것은 이거 산상설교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자꾸 꺼리끼니까 어떤 교회에서는요, 이거 우리 교회 아닙니다. 장로교회 중에서 어떤 교회에서는 이거는 유대인들에게 준 말씀이지 우리들에게 준 교회 말씀이 아니야. 우린 이방인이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산상설교가 유대인들에게만 한 설교입니까? 산상설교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설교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즉 말씀대로 사는 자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뭡니까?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어디에 지은 자요? 반석 위에 지은 자요. 내 말을 듣고 행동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집, 집을 짓는 사람과 똑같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산상설교의 의미를 잘 아셔야 됩니다. 어떤 것이 온전이냐? 그거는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는 것이 온전이 아니라 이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수준입니다. 이것보다 더 낮게 지켜라. 그 말은 거꾸로 해가지고 거꾸로 원수는 사랑하고 이웃은 미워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는 이웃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계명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수준을 더 높여라. 어디서부터? 마음에서부터 개혁을 시작하라. 마음을 바꾸는 이는 오직 한 분, 십자가의 예수님밖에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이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까? 나를 보면 희망이 없지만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나도 될 수 있다 하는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온전하라고 하신 예수님, 그것을 통해서 누가 영광 받으셔요? 예수님의 말씀이 사단과의 전쟁에서 봐, 내 말이 맞지? 우리를 통해서 그것이 입증된다면 우리는 하늘에 가서 조금 자랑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천년 동안 우리가 하늘에 있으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모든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용기 주시고 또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할 수 있다고 하신 일을 우리가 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그리고 특별히 우리 강순일 집사님 따님이 지금 병마와 투쟁하고 있는데 그 투쟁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큰 힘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